호남대 공자 아카데미를 폐쇄해야 됩니다. 정말 열받아요. 대한민국 초등학생들의 국가 정체성을 무너뜨린 호남대 공자 아카데미 폐쇄하라! 호남대 공자 아카데미 폐쇄하라! 대한민국 초등학생의 국가 정체성을 무너뜨린 호남대 공자 아카데미 폐쇄하라! 여러분, 이거 목소리 내셔야 됩니다. 정말 열받습니다. 어디서 감히 대한민국 초등학생들을 중국 공산당을 찬양하게 만들고 그 순수한 아이들을 중국 공산당 찬양하는 동요를 부르게 만들고 중국에 데리고 가서 정율성 묘소에 가서.